안녕하세요. 셀레나이민 이지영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미국 양국의 부동산 거래를 가장 많이 진행하고 있는 미국 부동산 플랫폼 네오집스, 그 네오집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어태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셀레나이민 시청자분들께 대표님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국 부동산 투자부터 관리까지 네오집스를 이끌고 있는 어태수입니다. 저희 네오집스는 미국 부동산 전역에서 가격 상승이 높고 또 거래량이 많고 좋은 것들을 이제 curation을 해서 가장 낮은 대출 금리로, 투자보다 더 중요한 게 관리 서비스이기 때문에 관리 서비스까지도 저희 플랫폼 하나에서 원스톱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에 관한 모든 것이 거기 네오집스에 있네요. 우리 대표님께서는 미국 부동산 거래 누적 매매 금액이 약 2조 원, 미화로 15억 달러라고 들었습니다. 일반 매매 1,500건, 경매 900건이나 진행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셀레나이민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국 부동산을 30% 낮은 가격에 구입해서 시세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매도하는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라고 제가 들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30% 낮은 가격으로 미국 부동산을 구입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바로 미국 부동산 경매입니다. 경매를 통해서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부동산을 매입을 해서 짧게 보유하고 있다가 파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노후된 주택을 매수해서 공사를 해서 보수하고 높은 금액으로 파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경매와 플리핑은 전략적인 단기 투자 방법으로 부동산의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국의 경우 경매 거래가 한국보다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경매는 대부분 이제 대출에 대한 원리금을 상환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처분을 하게 됩니다. 경매의 종류는 이제 차압 경매, 세금 경매, 공증 경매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요. 차압 경매 같은 경우는 집주인이 대출 원리금을 상환하지 못할 경우 채무 불이행 통지를 받습니다. 바로 이제 Notice of Default라고 하는데요. 3개월만 이자를 못 내도 은행에서 바로 이제 foreclosure를 신청을 해서 경매로 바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탁자 판매 통지서 이후 경매가 이제 진행이 되고, 매매가 시작되고 낙찰을 받는 경우 낙찰자 소유의 부동산이 되지만, 유찰된 경우에는 다시 또 은행권의 소유로 넘어가서 은행의 매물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많은 경매 매물들이 이러한 통로로 나오게 되겠지만 좋은 매물을 선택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오집스만의 비법이 있겠습니까?
좋은 부동산을 찾기 위해서는 바로 사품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품.
네, 손품, 발품, 그리고 눈품, 기품입니다. 네오집스의 빅데이터를 통해서 경매 매물 중에서 괜찮은 매물들, 그리고 lien이 걸려 있다라고 하죠. 대출 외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분석을 하고 직접 가서 발품을 팔아서 현장 답사를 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있는지 또 내용들을 확인을 하고 매물 감정과 평가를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서 고객분들에게는 curation된 추천 경매 매물만, 우량한 매물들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매물을 고르기 위해서 네오집스가 사품을 다 미리 팔아서 좋은 매물을 골라 놓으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laughs>
그럼 네오집스가 추천해주는 매물을 선택하면 안전하고 높은 수익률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우량한 매물을 선정하고 매도까지 일반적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수익률이라는 게 굉장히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왜냐면은 매물에 따라서 정말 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겠네요.
근데 평균적으로 1년 기준으로 하면은 순수익은 약 19.5% 정도.
와, 19.5%의 수익률이라면 굉장히 높은데요.
맞습니다.
수익률이 높은 만큼 경매와 플리핑은 진입 장벽이 좀 느껴지네요. 그러면 경매나 플리핑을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의 이슈가 있습니다. 첫째는 한국과는 달리 경락잔금 대출이 불가합니다. 한국은 입찰을 들어갈 때 대출을 받아서 가능한데, 미국은 입찰하고 그리고 당일날 바로 현금 또는 cashier's check, 이 예금 수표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당일날 낙찰을 받게 되면은 바로 현장에서 cashier's check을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미리 입찰 금액의 범위를 정하고 그에 맞는 금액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또 입찰 금액을 75만 달러로 생각했는데 그날 가니까 입찰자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78만 달러로 이제 높여서 입찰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이제 75만 달러 플러스 이제 5만 달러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1만 달러로 나눠 가지고 이제 줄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은 차후에 남는 금액은 이제 2주 안에 이제 refund를 또 받게 됐고요. 그래서 이 금액을 사전에 계획을 하고 별도로 준비해서 상황에 맞는 입찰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돈을 다 들고 가야 되는 거죠, 현장에.
맞습니다.
보디가드 데리고 다니시나요?
근데 다행히 이제 cashier's check이기 때문에 이 pay to the order, 누가 받을지를 이제 적어놓기 때문에 도난에 대한 이슈는 굉장히 낮고요.
네. 네. 네, 다행입니다.
네.
저 옛날에 그 뉴욕 Supreme Court에서 경매할 때 그 중국 어떤 사모님이 경매에 자주 오시는데 보디가드 남자 둘이 따라오더라고요.
<laughs> 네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현재 상태로 이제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경매에 나온 물건이라 그러면은 집 내부 상태가 아주 깔끔하진 않겠죠. 그래서 경매 물건은 내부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합니다. 조금만 고쳐도 되는 집이라면은 수익성이 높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많은 수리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당연히 수익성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저희가 아까 발품을 팔아가지고 임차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확인을 한다고 했는데, 이 명도소송, 이제 eviction이라고 하죠.
네. 예.
그래서 한국의 경매 상황에서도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까다로운데, 명도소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금전적인 수익률의 손실이 뒤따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지 모른다는 이런 리스크가 있다는 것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경매에 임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네오집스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혹시 경매와 플리핑을 진행을 하시면서 우리 대표님만의 성공 사례 그리고 실패 사례까지 저희와 함께 공유를 해주시겠습니까?
성공 사례보다는 당연히 실패 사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실패는 입찰이 들어갔는데 저희가 입찰에서 이제 떨어진 거죠.
아, 그거는 뭐 시작도 못 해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그것조차도 저희의 이제 실패 사례로 이제 엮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더욱더 입찰을 잘 받고 좋은 가격에 받을지를 이제 항상 분석하게 되는데요.
예.
우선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경매 후 플리핑 없이 바로 매각을 진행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플리핑이 필요하지만 로케이션이 너무 좋을 경우에는 이거 내가 알아서 리모델링 할 테니까 너희는 플리핑을 하지 말고 나한테 그냥 바로 팔아 라고 할 경우에는 저희는 임차인도 없는 경우고, 또 이제 플리핑도 안 하면은 바로 그냥 저희한테 이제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실패 사례라고 하면은 이슈는 아까 그 명도소송입니다.
아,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맞습니다. 네,
특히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데서는 굉장히 법원이 pro-tenant이기 때문에 정말 고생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임차인들에게 저희가 이제 협상을 하죠.
<laughs>
한 달 안에 이사를 가주신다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사 비용으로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협상이 돼서 이제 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 명도 소송이 이제 길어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익성이 낮아지는 이제 효과를 보기 때문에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이 명도 소송.
네. 아, 그럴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더욱더 구체적인 내용은 네오집스의 플랫폼을 보시면 경매 그리고 플리핑에 대한 성공 사례들을 모아놨습니다.
네.
그래서 성공 사례들에 대한 주소, 얼마에 매입을 해서 얼마에 매도를 했는지까지 저희가 다 오픈을 해 놓았기 때문에 저희 플랫폼에서 확인을 하시면은 조금 더 신속하고 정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셀레나이민 버전 내꿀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셀레나이민 가족분들에게 경매와 플리핑 관련해서 특별한 꿀팁을 좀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익이 높다라는 것은 반대로 위험, 이 리스크도 분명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아까 세 가지, 낮은 가격에 캐시로 매입을 해야 되는 부분, 두 번째, 현장에 직접 가가지고 보더라도 이게 많이 고쳐야 되는지 안 고쳐야 되는지 이 부분은 이제 내부를 볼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명도소송. 이 세 가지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익률이 결정이 되는데, 이 비싼 가격에 구입을 하거나 필요 이상의 비용으로 리모델링을 하게 되는 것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예산에 맞춰서 입찰을 진행을 하고 또 짧은 기간에 공사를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매는 어렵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저렴한 가격, 바로 낮은 가격에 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오늘 셀레나이민에 오셔서 미국 부동산의 특별하고 새로운 투자 기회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